지금 여기도 먹는데요. 강아지가 아저씨 강아지요? 자꾸 아저씨 옆에만 따라다니네. 다리를 다쳤는 거 왜 이렇게 절고 다니는 누가 밟았는가?
다리가 장애는 장애.
밟은 것 같지.
이거
아, 네.
가지고 가서 내가 해도 되는가?
네. 근데 지금은 제가 해드리는데 혹시 필요하세요? 이렇게 붙여드리고.
아니, 우리 손자
아, 네.
설명 하나씩 주고.
음. 애기들 그거 하고 이런 걸 좋아해요. 네. 넉넉하게 가져.
그냥 이걸
<laughs> 강아지 아주.
네, 이거 띄어지고, 이렇게 붙인 다음에 스틱 뿌리고, 안녕히 가세요.
강아지.
예, 고마워요.
근데 강아지 왜 다리가 다쳤어요, 근데?
흔해 빠진 강아지 얼굴에 찍었어.
아, 나도 귀엽게 생겼는데 왜 다리가 다쳤는가 좀 궁금하네.
이게 개미가 물어서 그래.
아, 물어가지고. 이게 말을 안 들어서 물었던 모양이구만.
밥, 집 앞 욕심이 많아갖고 집 앞은 자꾸 감추고 가서 어미 밥 깔짝깔짝 하니까 어미가 기분 좋을 땐 놔두는데 기분 나쁠 때 한 번씩 물더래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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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다가 이제, 예.
그러니까 자주 물리.
예. 그렇구만.
한 번에 그런 게 아니고 가끔 한 번씩 물려.
치료를 받아야 되지 않아요?
뼈는 괜찮아. 인대가 조금 상했나 봐.
예. 아, 주사 한 방만 맞으면 금방 나을 것 같은데. 인대 파열이면.
한 번 맞췄는데, 아, 맞추도 조금만 그러니까 습관이 돼버리더라.
이제 동물병원에 가더니 주사 한 번만 맞으면 금방 나서요, 저거.
아이고, 사람도 그렇지. 노인네는 그저 돈이 있으면 그냥 다 돈인데.
예. 아이고, 잘 가거라, 이놈들. 나는 이제 나 갈 길로 가봐야지, 이제. 아이고. 아.